해운대 그린시티 내 마지막 노른자위 땅 오십삼 사단 인근 연립주택 용지에 부산의 한 건설사가 아파트를 건립하겠다고 나섰습니다. 지구단위계획을 변경해 건물 층수는 일곱 배 이상, 용적률도 이 점 오 배로 늘려 이십구 층짜리 아파트 네 개 동을 짓는 개발을 추진 중인데요. 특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김영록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.
해운대 오십삼 사단 바로 옆에 위치한 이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주차장 터. 천구백구십칠 년 해운대 신시가지 조성 때 이 땅은 지구단위계획상 사 층 이하 연립주택만 짓도록 용도가 지정됐습니다. 부산의 한 건설사는 삼십 년 가까이 묶인 이 땅을 지난해 일월 천사백억 원에 매입하기로 계약하고 칠 개월 뒤 해운대구에 아파트를 짓겠다며 지구단위계획 변경을 신청했습니다. 지상 이십구 층짜리 네 개 동, 오백삼십여 가구 규모의 아파트를 건립한다는 계획인데 기존 높이 제한을 사 층에서 최고 삼십 층, 용적률을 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겠다는 겁니다. 땅 등기를 이전한 건 지난 오월, 두 달 만에 주민 공람까지 마치고 해운대구 도시계획 건축공동위원회를 앞두고 있습니다. 부산시가 오십삼 사단 이전을 추진 중인 가운데 아파트로 개발될 경우 막대한 이익이 발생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
한 삼천 정도를 감안한다면 세대당 가격은 뭐 상당히 금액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발이익도 상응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.
그런데 이곳을 포함해 신시가지에는 모두 다섯 곳의 연립주택 용지가 있는데 나머지는 제외된 지구단위계획 변경 추진입니다. 이 때문에 특정 건설사에 대한 핀셋 특혜 의혹도 제기됩니다.
재산권을 과도하게 이렇게 올려준다든가, 그러면 이제 형평에 어긋나지 않습니까? 그 도시계획 자체가. 그 전체적인 그림을 다시 그려야 되는 거고, 거기에 맞춰서 그 지역에 대한 올바른 개발 방향을 가져야.
건설사 측은 법 규정대로 개발 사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이백억 원 규모의 공공기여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저희가 가지고 있는 땅은 이용이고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는 땅이에요. 높이 우리가 이십구 층 짓겠다. 이백오십 퍼센트로 협의 다 돌려서 다 오케이 했어요. 군부대에서도 별다른 문제 없습니다.
하지만 막대한 차익에 비해 개발 이익 환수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특혜로 보게 되면 그 수천억의 개발 이익이 생길 건데 이백억이라는 것은 정말 누구나 다 눈 감고라도 해줄 수 있는 규모의 작은 규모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에 대해 해운대구는 변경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도시계획 건축공동위원회에 상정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.